qm6 페이스리프트 new qm6 모델입니다. 전면에서의 디자인의 변화는 그릴을 중심으로 조금 깔끔해지고 날카로워지고 약간의 근육질도 잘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 이전의 그릴은 로장주에는 굉장히 잘 어울렸는데 저는 태풍의 눈에는 약간 어색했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렇게 바꾸고 나니까 태풍의 눈, 르노 삼성의 엠블럼은 훨씬 더 도드라지게 잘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 육각형을 교차시켜서 메쉬 타입의 그릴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최근에 유행하는 hot stamping 공법이라고 하죠. 이 플라스틱 재질하고 크롬 insert가 압착돼 있어 가지고 일체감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잘 보시면 위아래 크롬 라인들이 이 새롭게 디자인된, 안쪽에 디자인이 새롭게 되어 있는데 이 헤드램프까지도 연결이 되고 있어서 조금 더 넓어 보이고 안정감 있어 보이는 프론트를 잘 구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릴을 조금 더 가까이서 보시면 상단 쪽에는 그냥 하이 글로시, 처리가 블랙 하이 글로시 처리가 되어 있고요. 하단부에는 듬성듬성하게 이 크롬 insert가 살짝 덧대어 있는데 이 부분이 보는 각도에 따라서 조금 더 근육질로 보이기도 하고 또 태풍의 눈을 이렇게 떠받들고 있는 듯한 느낌도 들어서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는 저는 굉장히 좋은 시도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제가 지금 시승하고 있는 모델은 프리미에르 모델이라서 이렇게 엠블럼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R이나 이 밑에 LE 등급으로 내려가시게 되면은 QM6가 레터링이 되게 됩니다. 헤드램프가 지금 잠깐 소등이 되긴 했는데요. 기존의 LED Pure Vision은 아시겠지만 프로젝션 타입이었잖아요. 근데 프로젝션 타입을 버리고 MFR 방식입니다. 조금 아쉽다라고 하면은 매트릭스를 기대를 했었는데 매트릭스 LED는 아니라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어쨌거나 기존 방식에서 MFR 방식으로 프로젝션에서 MFR로 넘어오면서 가시거리도 조금 더 확보가 되고 또 광원의 직진성이나 폭 같은 거에서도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turn signal은 뒤쪽은 지금 dynamic turn signal이 들어가 있는데 앞쪽은 그냥 일반 LED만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도 저는 조금 아쉬운 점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Ambient light는 크로스 패드에는 적용이 안 돼 있고요. 도어 앞쪽하고 뒤쪽에 얇고 길게 되어 있습니다. DRL만 점등된 상태고요. MFR 방식의 LED 헤드램프 켜보면 와, 이게 광원의 폭은 사실상 기존의 프로젝션 타입하고 그렇게까지 많이 차이가 난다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직진성에서 그냥 육안으로 봐도 확연하게 차이가 좀 나고요. 상향등 켜보면 얼마나 멀리까지 고르게 비춰주는지를 보실 수가 있죠. 두 가지의 가장 큰 차이점은 빈 공간 없이 빠듯하게 꽉 채워서 고르게 비춰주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차이점인데, 그런 측면에서 MFR 방식이 조금 더 유리한 것 같아요.
아래쪽에 잔상 같은 것들은 조금 있지만 안쪽에서 보면 거슬릴 정도는 아니고요. 바깥쪽에서 보니까 백색광에 가깝습니다. 자연광보다는 백색광에 가깝고 양쪽으로 폭도 폭이지만 직진성이 정말 탁월하네요. 안개등이 생략돼서 조금 우려 섞인 의견들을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MFR 방식이 그만큼 빈 공간 없이 고르게 비춰주니까 기능적인 측면, 안전 시야를, 야간에 안전 시야를 확보한다라는 측면에서는 크게 부족함은 없습니다. LED 타입의 시그널까지는 좋았는데 여기에 이제 dynamic turn signal을 기대했었거든요. 근데 그렇지는 않네요. 앞쪽은. 뒤쪽만 dynamic turn signal입니다. Outside door 커버 아래쪽에도 역시 LED로 방향지시등이 있고요. 광원의 폭과 직진성 제가 계속 강조를 하는데 요 정도에서 보시면 제가 왜 자꾸 정말 탁월합니다, 밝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를 아실 겁니다. 그리고 요 각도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보니까 역시 프로젝션 타입은 가운데 집중은 잘 되는데 주변부가 조금 흐릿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요 끝부분, 테두리 부분도 꾸준하게 꽉 채워서 밝게 비춰줍니다. 테일 램프는 확실히 가늘고 길고 진해졌기 때문에 차가 조금 더 날카로운 듯한 느낌 잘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dynamic turn signal은 정말 바람직한 변화라고 볼 수 있고요. 측면부 bodyline은 워낙에 균형감이 좋은 차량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특별히 저는 모나지 않았고요. 지금도 큰 변화가 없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뒤처지거나 약간 old fashioned한 느낌은 아닙니다. 휠 디자인은 기존에 있던 디자인에서 이 블랙으로 처리했던 부분이 없고 그냥 은색 one tone으로 처리를 해줘서 저는 처음에 이 디자인 자체가 바뀐 줄 알았거든요. 근데 가만히 쳐다보니까 기존에 있었던 휠에 이 명암을 줬던 부분을 그냥 은색으로 좀 깔끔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한쪽의 방향지시등만 작동을 시켜야지 지금처럼 dynamic turn signal 작동하시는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dynamic turn signal 자체는 대단히 환영하고 또 페이스리프트에 걸맞는 상품성을 갖췄다고 보는데, 비상등을 켰을 때도 이 친구가 좀 이렇게 작동을 해줬으면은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 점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실내에서의 변화는 몇몇 포인트에서 찾을 수가 있는데요. 먼저 기존의 윈도우 컨트롤은 조명이 안 들어왔습니다. 조명이 운전석만 들어와서 제가 좀 당황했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 라이트를 켜면 전체 다 조명이 이제는 들어옵니다. 그리고 앞좌석 두 개는 내리고 올리는 게 모두 다 오토로 작동을 해주고요. 이제 뒤쪽은 그거는 안 됩니다. 뒤쪽은 안 되고 어쨌든 앞쪽은 오토 타입으로 바뀌었다라는 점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그리고 소소한 부분이기는 한데 측면에 여기 ambient light가 살짝 적용이 되어 있는 이 텍스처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마치 무슨 대리석 같은 느낌을 아주 잘 표현을 해주고 있는데 만졌을 때 촉감도 나쁘지 않고 요렇게 보시면 이 빛이 반사되는 각도에 따라서 약간 대리석 같기도 하고 또 우드 패널의 느낌들, 그런 차분한 느낌들, 차가운 느낌들을 전달을 해줘서 저런 이 소소한 부분들도 차량의 전체적인 실내 분위기를 바꾸는 데는 한몫 단단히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룸미러가 좀 클리어해졌죠. 왜 그런가 봤더니 테두리 부분, 이 베젤 부분을 얇게 처리를 해주다 보니까 최근에 수입 세단들 보면 이런 형태의 룸미러 많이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훨씬 더 넓어버리고 좀 시원한 시야를 확보하는데 도움이 좀 되더라고요. S링크는 호불호가 조금 나뉘긴 하는데 저는 물리키가 많지 않아서 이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SM6에서는 여기에 이제 물리키를 많이 좀 만들어 주셔가지고 정말 편했는데, QM6에서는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오토로 이 공조장치를 on off를 같이 겸할 수 있게끔 요 스위치의 기능을 좀 바뀔 수 있도록 배려를 해놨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르노의 베이스가 아니고 닛산 로그를 베이스로 하고 있어서 아마 이런 시스템을 업그레이드 하거나 예를 들면 4륜구동을 추가한다거나 powertrain을 1.8 TCI를 적용한다거나 이런 부분에 조금 한계가 있었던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S링크 같은 경우도 소비자들이 봤을 때는 별거 아닐 수가 있지만 사실 이것도 SM6처럼 QM6도 페이스리프트 할 때 이것도 물리키 막 바꾸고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그게 또 은근히 또 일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못한 점은, 저도 이 QM6 굉장히 좋아하는 차 중에 하나인데 QM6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조금 아쉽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하지만 이 오토로 on off 되는 기능이 추가된 부분에 대해서는 그나마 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고객의 요청들을 반영을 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도 조금 개선된 것 같죠? 실내 다른 부분은 큰 변화가 없고, 제가 지금 시승하고 있는 프리미에르 모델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시트와 같은 구성이기 때문에 별도로 자세하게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패턴 같은 것들도 퀼팅 처리한 것도 그대로고 헤드레스트의 느낌도 큰 변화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 이 재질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려보고요. 이 캐러멜 색깔이 나는 약간 밝은 느낌의 브라운 컬러를 하고 있는 시트가 있는데 그 시트가 아니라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걸 좀 보여드렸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말이죠. 실내에서의 업그레이드된 부분들은 제가 지금 설명드린 요 정도고요. 이제 어두운 구간으로 진입을 해봅니다. 가로등이 조금 띄엄띄엄 있고요. 바로 상향등이 위로 올렸다가 앞쪽에서 헤드램프가 인지가 되니까 또 내려줍니다. 상대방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되겠죠. 굉장히 밝거든요, 가까이서 보면.
그리고 굳이 상향등을 들어 올리지, 상향등이 들어 올려지지 않아도 워낙에 이 촘촘하게 꽉 채워서 비춰주다 보니까 시야는 지금도 바로 올라오고요. 차량이 지나가니까 바로 또 상향등이 올라오고, 요 동일 구간에서 매트릭스 램프는 지금 요 정도의 그 가로등이 광량이 확인이 되면 램프 이렇게 밑으로 내렸거든요. 상향등이 전멸됐었는데 지금 이 친구는 상향등이 들어 올려진 상태, 점등된 상태에서 꾸준하게 유지를 해줍니다. 웬만한 가로등, 지금 또 바로 내려오죠. 앞에서 마주오는 차의 헤드램프가 확인이 되면 바로 내립니다. 지금도 들어 올렸다가 여기는 이제 또 가로등이 있으니까 다시 또 내려주고요. 도심에서는 사실 이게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너무 좀 둔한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는데, 확실히 이 국도 구간 교외로 나와서 이렇게 좀 가로등이 좀 없고 어두운데 옆에 민가도 많이 없고 요런 데 이렇게 오게 되면 상향등이 확실하게 어떻게 오토 헤드램프가 작동을 하는지, 상향등이 어떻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시야 상당히 좋은데요. 오히려 너무 밝아서 상향등이 작동을 할 때는 도로 표지판에 반사되는 그 빛이 약간 좀 피곤하게 느껴지기도 하네요. 아유, 여기 규정 속도도 있고 지금 점선 아니고 실선인데 바로 또 추월하시네요. 어쨌거나 시야 확보는 지금 계속 제가 조금씩 조금씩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확실히 같은 LED를 쓰더라도 프로젝션하고의 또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바깥에서 봤을 때는 프로젝션이 조금 더 보기에 이뻐 보이는데, 기능적으로 보면, 그리고 이 직진성이라든가 촘촘하게 꽉 채워주는 이 초점이 흐려지는 그런 것들도 방지하고 꽉 채워줘서 이 시야를 확보하는 데는 MFR이 낫긴 나은 것 같아요. 기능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실내외의 몇 가지 포인트들을 제외한다라고 하면 변화의 폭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페이스리프트고 상품성 개선한 모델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게 좀 상대적인 것 같아요. 경쟁사의 차량들이 페이스리프트인데 셰시가 바뀌고 거의 풀 체인지에 가까울 정도로 변화의 폭을 크게 가져가고 있다 보니까 이 QM6를 선택하는 소비자분들의 그 기대감이라고 그럴까요? 이 경쟁을 하면서 비교를 하다 보면은 저쪽은 저렇게 셰시도 바뀌고 powertrain 다 바뀌었는데 왜 이러지라고 조금 서운해 하실 수가 있는데, 글쎄요, 저는 이 페이스리프트고 또 상품성 개선이라고 하면은 요 정도의 변화도 예전 같으면 거의 요 정도에서 이제 연식 변경하고 상품성 개선하고 페이스리프트 나왔다 이렇게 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너무 이 상대적인 비교에서 조금 서운해 하시는 것 같긴 합니다만은 그렇게까지 나쁜 변화냐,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Powertrain이라든가 섀시 그리고 서스펜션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기존에 여러 번 제가 시승을 했거든요. QM6는 아마 전 라인을 제가 다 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LP 모델, DCI 1.7, DCI 2.0 다중구동이죠. 그리고 GDE, 지금 시승하고 있는 GDE도 탔었고, RE 시그니처, 프리미에르 여러 가지 모델들을 다 탔기 때문에 요약해서 몇 가지 좀 전달 드려 보면은요. 일단 프리미에르 모델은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가 굉장히 정숙하고요. 특히나 이 측면에서의 풍절음 같은 경우도 노멀 차량도 사실 그렇게 막 시끄럽거나 불편하진 않아요. 근데 조금 더 정숙성을 끌어올린 그런 모델이고, GDE 모델이다 보니까 가솔린 4기통 엔진이 좀 마일드합니다. 회전질감이 마일드하고 2차 CVT 미션이거든요. 그래서 소음하고 진동 부분에서 워낙에 기준 이상은 해주는 친구인데 거기에다가 이제 조금 더 조용하게끔 이중접합 차음유리 같은 거 적극적으로 대응해주고 있고요. 바닥에서의 소음도 휠 타이어가 19인치인데 225mm예요. 편평비를 따져보면 완전히 광폭은 아니고 좀 독특하죠. 림은 밖에서 보면 커 보이는데 이 타이어 폭이 그렇게 넓지 않기 때문에 노면 소음은 아마 제가 봤을 때 이 방음도 영향을 주지만 이 타이어 폭이 그렇게 넓지 않아서 거기에서 조금 효과를 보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접지가 많이 불안하냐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승차감은 앞뒤 모두 multi-link를 채택을 해주고 있고 유연합니다. 섀시도 강성이 어느 정도는 있는 편이기 때문에 사실 QM6 하체 보면 별거 없어요. 별거 없고 원가를 절감하고 있다라는 느낌도 곳곳에서 받게 되는데 희한하게 이 느낌이 나요. 안정감 비슷하게 느껴지고 운전을 해보면 굉장히 익숙하고 편안한 느낌을 운전자한테 전달을 해줘서 저는 이 승차감, 코너링하고 승차감에 있어서는 그렇게 불만족하는 부분은 많지 않다라는 점 전달을 좀 드려봅니다. Powertrain의 출력 같은 경우는 140마력대의 토크가 아마 20 정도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고, CVT 미션은 도심에서는 10km 초반이고 공유연비는 11km 초반, 그리고 고속도로에서 정속주행을 하게 되면 13km대로 알고 있는데 실제 운행을 해보면 이 차 지금 신차입니다. 길들이기가 안 됐는데 약 14.8에서 15.3까지의 연비는 꾸준하게 유지를 해줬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을 사용을 했을 때의 조건이고요. 80에서 100km 정도 탄력적으로 운행을 했을 때의 최대치 연비를 말씀을 드린 겁니다. 도심에서 주행을 할 때 9.55에서 10.1 정도? 두 자릿수가 간당간당간당 하는데 8km까지 떨어지진 않더라고요. 아무래도 CVT 미션의 영향을 조금 받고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코너링도 요 참 희한해요. 전륜구동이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체 별거 없습니다. 표현이 조금 그렇습니다만 별거 없는데 이상하게 안정감 같은 것도 좀 다가오는 것 같고 느낌이 나쁘지 않습니다. 엔진 회전 질감은 굉장히 마일드하고요.
배기음은 그냥 밋밋합니다. 이 차가 달리는 차량은 아니다 보니까 밋밋하고요. CVT 미션은 호불호가 조금 갈리긴 하는데 저는 좋아하는 편입니다. 왜냐면 변속 충격 있고 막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하지만 이제 CVT 미션 특유의 kickdown 딱 했을 때 웅 하고선 RPM이 올라가는 거에 반해서 약간 좀 덜 가속이 되는, 요거는 이제 구조적인 특성입니다. DCT가 저속에서 울컥울컥 거리는 게 있듯이 CVT 미션들은 급가속을 했을 때에 빠릿빠릿하게 쳐주거나 받아주지 못하고 약간 우 하면서 한 반의 반박자 정도 늦은 감이 있는데, 그런 부분은 이제 이 미션의 특성으로 이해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속 페달도 그렇게 무겁게 반응하지 않기 때문에 일상에서 주행하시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을 겁니다. 브레이크 반응도 초반부터 부드럽게 작동을 해주고 담력도 나쁘지 않은 편인데요. 지금 이 차량의 출력을 고려해보면 딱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 더 출력이 높아진다라고 하면, 아니면 애프터마켓에서 약간의 튠 같은 거를 생각하고 있으시다면 전륜 쪽에는 조금 대용량 디스크라든가 패드 같은 거를 한번 보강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느낌은 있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은 일단 있어서 좋긴 합니다. 거리 조절도 가능하고 activate 된 상태에서는 그래도 유연하게 가감속을 해주는데, 문제는 40km 미만이 되면 그냥 풀립니다. 셋업이 풀립니다. 셋업이 풀리기 때문에 완전히 정차했다가 재출발하는 것까지 지원을 해주는 그런 차량들이 경쟁 차량들은 대부분인데, 요런 부분에서는 조금 변화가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SM6에서는 가능했죠. 그리고 이 조향 보조까지 연동이 됐는데 QM6에서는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 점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쉬운 것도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리는 김에 저는 세 가지를 기대했었습니다. 첫 번째는 1.8TC 올라갈 거다 라는 생각. 그럼 당연히 7단 DCT, EDC가 붙었겠죠. 고 powertrain이 얹혀지기를 기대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LED, 이 MFR 방식의 LED가 아니고 매트릭스, SM6에 있었던 매트릭스를 기대했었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S링크 물리키 많이 나와 있는 녀석 있잖아요. 그게 쓰기 편하거든요. SM6 신형에 나온 거. 그거를 기대했었는데 이 세 가지가 안 돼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고, 또 이 LED 타입의 헤드램프 MFR 방식을 전 트림의 기본으로 적용을 해줬다는 점에서는 좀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잘한 것 같아요, 르노삼성이. 지금 급하게 촬영을 해서 밤에 계속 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룸밀러가 이 frameless 타입이 적용이 됐는데 이게 5만원이에요. 옵션 얼마 안 하기 때문에 출고하시는 분도 해당 트림에서 이 옵션을 선택하실 수 있는 분이시라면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얼마 안 하고 시야가 굉장히 시원합니다. 지금 밤에 보셔서 이게 정확하게 안 보이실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시야 확보에 도움이 많이 되니까 요거는 옵션으로 좀 추천을 드립니다. 얼마 안 해요.
시속 100km는 약 1750, 1800 RPM 정도에서 구현이 되는데 CVT 미션이 요런 게 또 장점이에요. 완전히 낮은 RPM에서 구현되지는 못하지만은 그렇다고 2000 RPM 이상까지 휙 올라가서 엔진 회전을 많이 사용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리고 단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사실 뭐 단은 의미가 없지만은요, 이 기어 변속을 할 때 풀리를 크게 만드냐 작게 만드냐 요 진행하는 과정을 굉장히 부드럽게 대응을 해주다 보니까 운전자가 느끼는 변속감, 변속에 의한 충격 같은 것들은 거의 없고요. 연비에 있어서도 분명히 장점을 발휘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괜찮은데 국내에서는 CVT에 대해서 긍정보다는 약간 좀 우려 섞인, 부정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우려 섞인 시선으로 보는 분들이 조금 있죠. 네, 이상 주니TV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